여자에게만 갱년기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에게도 갱년기라는 것이 찾아옵니다. 이때 케어하는 방법으로 사용해야 하는 것은 남성 호르몬에 좋은 음식을 챙기는 것입니다. 50살 정도가 되면 약 25%의 남자가 성적인 욕구가 줄어들고 우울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분해되지 않고 신체 내부에 축적되어 있는 지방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케어하기 위해서는 남성 호르몬에 좋은 음식을 꼭 챙기는 것이 이롭습니다. 남성 호르몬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는 영양소는 비타민 E, 마그네슘, 셀레늄, 아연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연이 남성 호르몬에 제일 좋은 영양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연은 테스토스테론이 여성 호르몬으로 변경되는 것을 차단합니다. 남자가 나이를 먹을수록 여성스럽게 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인데 이를 막아주는 것입니다. 남성 호르몬에 좋은 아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깨, 콩, 새우, 게, 굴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굴은 비타민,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어 신체의 힘을 향상시키는 데에도 좋습니다. 마그네슘, 셀레늄도 테스토스테론을 만들어주는 일을 합니다. 남성 호르몬에 좋은 마그네슘이 많은 음식은 견과류, 등푸른 생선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셀레늄은 깨, 양파, 마늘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E도 테스토스테론이 만들어지는 것과 근육의 힘을 보존하는 것을 서포트합니다. 남성 호르몬에 좋은 비타민 E는 호두, 잣, 땅콩 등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남성 호르몬에 좋은 음식으로 항산화 물질도 많이 먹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는 채소, 과일 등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남성 호르몬에 좋은 음식들은 잘 챙기고 마가린, 치즈, 버터 등과 술, 커피 등은 자제해야겠습니다.